첫, 한, 한, 첫 번째 권 다 띈 사람 여기로. 왼쪽으로. 왼쪽으로 책을 한 권 다 본, 사- 다 끝낸 사람. 네 사람밖에 없나 아직도?
나영이요. 나영이 씻고 있는 거 같아. 나왔어 나왔어.
자, 이 사람은 오늘 글 써서 올린다. 그리고 단어 과목에서 제외된다. 자, 그리고 이 학년들 여기로 나온나? 이 년차들 여기로 나온나?
니들 옥상에서 한다. 니들은 옥상 창고에서 한다.
이 년차 몇 번?
칠백사 번.
너는?
오백 몇 번?
너는?
육백십이 번.
얘는?
구백.
너는?
육백이십.
어?
육백이십.
육백이십? 너는?
이백칠십.
너는?
이백오십.
어, 너 몇 번이라고?
칠백.
칠백이야? 너는 천까지 해야 밥 먹는 거야. 야, 너는?
오백.
오백, 너 천까지 해야 나와. 너?
오백.
육백?
육백십이 번.
육, 너 천까지 해야 나와. 너는?
구백.
너는 책을 다 떼야 나와. 너는?
육백.
육백, 너, 너도 책을 다 떼야 나와. 다음 너는?
육백 육백인데 천이라고?
너는 오백까지 하면 나와.
얘
너는? 너도 육백까지 하면 나와. 알았지?
얘 책 다 떼라고 육백인데?
자, 올라가. 너희들은 바로 올라가. 자, 그리고 수업.
미콘 근데 민성이 육백인데 책을 다 떼라고?
어.
얘는 천인데? 똑같이 육백인데?
어. 알았지?
이 새끼 표정 봐봐 이 새끼.
올라가. 그리고 아니 그리고 어, 책 들고 올라가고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못해.
오백이야. 천이잖아.
똥 싸고 밥 먹을 때 똥, 아, 똥 싸, 똥도 안에 싸고 밥 먹고 밥 먹고 수업할 때 말고는 절대 나오면 안 된다.
수업동
알았지? 아미 너 몇 번이라고? 자, 나와.
통축하여 주시옵소서.
이리 나와. 나오고 다시 넌 저로 가고 이 학년 저로 꺼지고. 자, 그 다음 십칠 세 나와봐.
나 이래 얘네만 보고
저기
십칠 세야? 십칠 세? 너 몇 번?
백오십이요.
어?
백오십.
어, 너는 어, 안 돼.
삼백? 오백?
안 돼. 사백 하면 나올 수 있어. 너는?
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.
너는 팔백 하면 나올 수 있어. 너는? 칠십? 너는 이백 하면 나올 수 있어. 너는? 너는 오백 하면 나올 수 있어. 너는?
오백.
너는 칠백 하면 나올 수 있어. 너는?
제 천까지.
어? 너는 삼백 하면 나올 수 있어. 너는? 아, 자, 꺼져. 자, 그 다음에 십팔 세.
쌤, 저, 저 사백이죠.
십팔 세. 너는?
언니 십팔 세, 언니.
저 백사십.
어, 너도, 너는 삼백오십 하면 나올 수 있어. 자, 그 다음 나머지들 다 와. 일 년차 나머지 다 와.
몇 번?
육백이십삼.
응, 천 하면 나와.
네?
천.
뭐 이제 너무 시간인데
천. 천 하면 나와. 너는? 이백. 너는 오백 하면 나와. 너는?
칠백. 나도 천이야. 칠백이십이요.
칠백이십. 너는 어, 천 하면 너도 나와. 너는? 너 육백 하면 나와. 너는?
사백이십이요.
너는 칠백 하면 나와. 오케이. 자, 지금 무조건 가운데 방에 들어간다. 여자, 남자애들은 가운데 방 들어가고 여자애들은 맨 가에 방 들어가고 교사들은 방 깨끗하게 치운다. 지금부터 빨리 올라가라. 그리고 침대 위에 절대 못 앉는다. 알았지? 침대 위에 절대 못 올라간다. 바닥에 앉아서 한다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네. 침대에 올라가서 냄새 남기지 마라. 알았지? 안 그러면 침대를 하나 빼줄래. 너희 방에 침대 밖에 빼주고,
어.
남학생 방 침대, 남학, 남교사 방 침대 하나 빼주고 한번 쓸어주고, 여교사 방 침대 하나 치워주고 쓸어주고 바닥 쓸어주고. 알았지? 에, 침대 하나 빼주라. 빼고 쓸어주고 밑에. 자, 얼른 움직여라.